네, 안녕하세요. 낭만청년입니다. 아, 오늘은 음, 포스팅 댓글에 어, 클릿 피팅에 대한 궁금증이 계신 분이 계셔서 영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사실 이게 사진과 글로 어, 설명하기 진짜 대표적으로 힘든 그런 주제라서 네, 꼭, 꼭 영상으로 해야지라고 생각했는데 어, 적절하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아무튼 어, 그래서 준비물은 제 발이랑 클릿, 사실 여기 클릿이 있어요. 클릿이 있긴 있는데 어, 저걸로 설명을 하는 것보다는 어, 이렇게 밑에다 두고 설명하는 게 편할 것 같아서 그림을 그려왔습니다. <laughs> 낙서 아니고 그리, 요 클릿이에요. 어, 평페달, 네, 아무튼 이게, 이, 이, 이게 클릿입니다. 네, 미리 그림 그려놨는데 이게 중심부고요. 뭐 아무튼 그리고 어, 클릿 슈즈는 로드 클릿 슈즈랑 엠티비 클릿 슈즈를 동시에 준비를 했는데 어, 뭐 나중에 마지막에 요것도 설명을 하겠지만 로드를 로드 클릿을 설명을 하기도 하겠지만 설명할 때 이게 직관적이에요. 엠티비 클릿이 좀 더 직관적이라서 편합니다. 왜냐면 핵심을 잘 찝게 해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 설명을 하면 기본 원리예요. 클릿을 피팅하는 가장 기본 원리는 뭐 이렇게 클릿이 페달이 있다고 했을 때 페달에 뭐 여기, 뭐 여기, 아니면 여기, 여기 뭐 이런 데 밟는 게 아니죠. 당연히 중심부를 밟아야 돼요. 여기를 밟는 게 가장 힘든 자리 좋겠죠. 이게 축이니까. 뭐 엄한데 뭐 이런 데 밟는 것보다 당연히 여기가 좋겠죠. 그래서 평페달 같은 경우에도 이 중심부를 밟아야 되고, 요런, 요런 뭐 클릿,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흔히 쓰는 클릿들, 클릿 페달의 경우에도 클릿이 위치하는 경우가 결착 부위가 이 중앙에 있습니다. 그죠? 조금 뭐, 조금 위로 이렇게 분포가 될 수 있고 조금 아래로 이렇게 분포가 될 수는 있으나 어쨌든 중앙에 위치를 해요. 그리고 발을 봤을 때는 어, 내 발볼 수평이 아니에요. 발볼은 이렇게 대각선입니다. 그죠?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대, 이렇게 수평이 아니고요. 미리 그림을 낙서 아니고 그림을 <laughs> 그려놨는데, 아, 누가 봐도 낙서인데 <laughs> 아무튼 어, 요렇게 분포가 돼요. 그러니까 사실 이걸 굳이 안 그려도 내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밟을 때 가장 잘, 가장 이렇게 팍팍팍팍 밟을 수 있는 위치가 어디냐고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페달링이라고 그걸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해보면 요 대충 이렇게 발가락 아래쪽 부위가 돼요. 이게 감각적인 거라서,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그는 게 사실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보통 그으라고 하는데 이, 이렇게 긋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긋는 사람도 있고 되게 좀, 음, 미묘함이 있어서 그 중심이 되는 위치는 페달링을 좀 어느 정도 해보면서 감각으로 이제 깨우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튼 설명을 해야 되니까 그 감각을 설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대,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번 사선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발볼, 내 발의 제일 넓은 부위, 발가락 물론 제외입니다. 발가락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빠져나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건, <laughs> 그건 제외하고 여기 밑으로 봤을 때 제일 넓은 부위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놓고 요 가운데 부분을 어, 요 가운데 부분에 있다고 하면은 요 아래 부분, 그죠? 요 발바닥 부분, 요 발바닥 부분이, 요 가운데 부분이 여기 위에 위치를 해야 돼요. 페달의 정중앙을 위에 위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가장 자연스럽고 가장 효과적으로 힘 전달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위치를 한다고 보면 되는데, 그럼 당연히 이제 같은 맥락에서 클릿도, 요 클릿은 요 발과 요 페달의 중심 사이에 위치를 해야겠죠. 그러니까 수직선상에서 보면은 내, 그러니까 투명 투시 안경을 가지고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 보면 맨 위에 이게, 이게 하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수직으로. 그죠? 그렇게 접근을 하면은 이게, 이게 기본 원리입니다. 그래서 맞추면 되는데 어떻게 맞추냐. 사실 이게 폭이 제한이 되어 있죠. 내가 막 클릿을 막 뒤꿈치에 달고 싶다 해서 <laughs> 뒤꿈치에 달 수 있진 않아요. 그죠? 무조건 앞쪽으로 정확하게 그 사람들의 발볼이 있을 만한 위치에 어느 정도 미세 조정이 가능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뭐 로드 클릿도 똑같아요. 일단 이걸로 설명을 하면 이 미세 조정을 할 때 있어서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니에요. 좌우가 아니에요. 위아래예요. 일단 이게 먼저 맞아야 돼요. 그죠? 사실 이건 좌우 폭은 여기서부터 여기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위아래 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이걸 먼저 맞추는 게 중요한데, 어쨌든 이 중심을 잡는 법은 뭐 요렇게 똑같이 이렇게 대보고, 그죠? 이렇게 대보고 대충 이렇게 아까 이거 중심선이랑 이렇게 맞춰도 되고, 아니면 신어, 신어, 신고 나서 이렇게 밑창을 이렇게 눌러보면서 이렇게 눌러보면 아까 그 감각, 이 감각이 있잖아요. 이렇게 힘이 가야 되니까 이렇게 밑창을 이렇게 눌러봤을 때, 신고 나서 이렇게 눌러봤을 때 여기 느낌이 온다. 그러면 그 위치에다가 클릿을 일단 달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클릿을 달았을 때 클릿이 이 중심보다 아래쪽에 위치를 해요. 만약에 그러면 당연히 힘이 안 가해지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너무 아래쪽이면은 당연히 힘이 안 가해질 거예요. 참고로 이, 이 느낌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 방법은 sitting 상태에서 하면 안 돼요. 왜냐면 sitting 상태에서 하면은 체중이 분산이 되잖아요, 엉덩이로. 그래서 다리가 심지어 이렇게 페달링을 해도 돌아는 가고요. <laughs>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이런 사람은 당연히 없겠지만, 이렇게 뒤꿈치로 밟아도, 페달 끝에 밟아도 돌아는 가요. 그리고 네, 타, 타고 있을 수도 있죠, 당연히. 하지만 댄싱을 할 때는 이렇게 댄싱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댄싱을 할 수 있다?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댄싱을 할 때는 무조건 체중이 발에, 전부 다 두 발에 실리기 때문에 가장 올바르고 자연스러운 그 위치에 도착을 해야만 어색하지가 않아요. 그죠? 그래서 계속 이제 미세 피팅을 어쨌든 간 해야 되는데 본인이 뭐 발은 뭐 사람마다 천차만별이니까요. 그 과정에 있어서 계속 이제 댄싱을 해봐야 됩니다. 뭐 로라가 있으면 로라 위에서 이렇게 댄싱 연습을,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흔드는 댄싱이 아니라 스탠딩 상태에서 그러니까 엉덩이를 안장에서만 뛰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밟아보시면 되고, 뭐 필드에서도 당연히 실제 라이딩 하면서 잠깐씩 일어나서 이게 잘 전달이 되는지 어색하지 않은지, 이렇게 되면 당연히 어색하거든요. 너무 이제 앞쪽으로만 이제 체중이 실리는 느낌이 들 거예요. 뒤쪽이면 또 너무 뒤쪽이라서 힘이 좀 전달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음, 일단 맞출 때는 위아래로 중심부를 맞춥니다. 좌우는 이렇게 맞춘 다음에 너무 음, 자 이렇게 보면은 잠시만요. 달았을 때 너무 이렇게 붙을 수가 있어요. 그죠? 이 크랭크 쪽으로 너무 붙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당연히 이렇게 좀 떨어져야 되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붙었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발목 각도가 뭐 이렇게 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딱 돼 있어 가지고 약간 벌어진 타입이라던가 그런 경우는 이렇게 타면 돼요. 근데 이게 너무 붙- 붙고 발목 각도도 약간 왼쪽 안쪽으로 붙어요. 그러면 간섭이 생기겠죠, 페달링 할 때. 그러면은 요걸 잠깐 요렇게 나옵니다. 요런 식으로 좌우를, 좌우는 요렇게 세팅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당연히 어, 일단 위아래가 먼저 맞아야겠죠. 위아래가 맞아서 이 중심선에 요런 식으로 체결이 되게 맞춰줘야 됩니다. 근데 이건 되게 감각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계속 타봐야 돼요. 타보고 sitting 상태가 아니고, 물론 sitting 상태에서도 뭐 감각이 좋으신 분들은, 아니 근데 감각이 좋아도 그래요. 감각이 좋다고 해도 댄싱을 할 때만큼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단 기본 원리를 파악을 하면 되고, 이 로드 클릿의 경우에는 어, 좀 직관적이진 않죠. 근데 보면은 발볼, 여기도 이렇게 발볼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했을 때 대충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사실 이 발바닥이 신발 밑창도 클릿 슈즈 밑창도 발바닥의 형태이기 때문에 그 아까 말한 발볼, 그 약간 발가락이 한 여기까지, 여기까지 있다고 하면 요 아래부터 요렇게, 그쵸? 그 발볼, 발이 제일 두꺼운 부분의 중심에 이렇게 클릿이 위치하게 되고, 로드 클릿도 똑같이 그런 식으로 봤을 때는 요, 여기까지 발가락을 하면, 요 위에는 발가락이라고 하면 살짝 내려와서 발볼 제일 발볼이, 그러니까 발볼 중심 정도에 여기 삼각형의 중심이 여기 바뀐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일단은, 일단은 그냥 이렇게 어느 정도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이 중심이 이렇게 발바닥을 눌러봤을 때 아까 그 발볼이 이 중심이 있다. 그러면 일단 그렇게 세팅을 하세요. 그래서 일단 체결을 하고 그 상태로 올라가서 밟아 보시면 돼요. 살짝 시팅 상태가 아니라 뭐 시팅 상태에서도 이상하면은 뭐 그때 바꿔도 되지만 살짝 일어나서 밟는데 발 아랫부분을 잡는다. 발 아랫부분에 힘이 가는 느낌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가야 되는데 여기로 밟는 느낌이다. 여기에 힘이 안 간다. 이렇게 밟아야 되는데 여기에, 여기, 여기에 힘이 간다. 그러면은 클릿을 당연히 위로 옮겨야 되고요. 반대면은 어, 낮춰야 되고요. 그런 식으로 미세 조정을 해야 돼요. 당연히 이것도 그래서 로드 클릿 같은 경우에도 이 좌우보다는 위아래를 맞추는 게 먼저입니다. 그죠? 위아래 중심을 맞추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아까처럼 발목 각도에 따라서 뭐 페달링 습관에 따라서 이 좌우의 뭐 크랭크에 대한 그 간섭이 있다면 좌우로는 어느 정도 조정을 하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간에 이 감각은 위아래로 맞춰진다는 거예요. 전체적인 이 세로, 세로 높이에 따라서. 그래서 이게 발의 모양에 따라서 개인마다 조금씩 이 편차는 좀 커요. 그래서 이 로드 클릿을 봐도, 로드 클릿이나 엠티비 클릿을 봐도 좌우 간격보다는, 그러니까 미세 조정, 조정을 할 수 있는 간격이 좌우보다는, 여기 보면 좌우는 요거밖에 안 되죠? 요거밖에 안 되죠? 근데 높이는 여기까지 오고 여기까지도 와요. 상당히 넓습니다. 이거를 본인만의 감각으로 이제 캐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좀, 그러니까 페달링에 좀 약간 숙련이 되고 좀 잘 타시는 분들은 그 감각을 잘 아시니까 피팅할 때 되게 유리해요. 근데 뭐 입문 혹은 초급 라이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또 댄싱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런 분들은 좀, 어, 되게 좀 많은 그 미세 조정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아무튼 근데 중요한 거는 되게 불편함 없이 이렇게 페달링이 가능할 수 있을 정도면 괜찮아요. 나중에도 조금씩 바꾸면 되니까. 불편함이 없이 어색하지 않을 정도만 되면은 그래도 일 차적으로 어, 맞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설명을 마치고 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